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입니다. 운동하셨나요? 독서하셨나요? 칭찬하셨나요? 초등, 중등 시기에는 수학학원을 어떤 기준으로 결정하고 시작해야 할까요? 모든 수학학원들이 잘 알고 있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정작 학부모에게는 쉬쉬하는 이야기. 학원의 수학 강사로 이십 년 넘게 현직에 계신 원장님의 이야기가 수학의 방향을 잡는 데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저희 큰아이의 수학학원 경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초등, 중등 수학학원은 학교 수학시험이 쉬운데도 불구하고 과도한 내신 대비와 양치기 반복학습, 즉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는 반복적 문제풀이로 수학 내신 점수를 만들어내는 데 치중합니다. 또 쉬운 개념 위주의 빠른 선행으로 부모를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부모로 하여금 내 아이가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어 상대평가 시험 방식으로 인해 진짜 성적이 나오면 부모는 충격을 받습니다. 그런데 내 아이의 실제 수학 실력을 인정하는 대신 내 아이와 학원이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학기마다 학원을 알아보고 옮겨 다니기 바쁩니다. 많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학원에 다니면서 학원에서 커리큘럼 짜주는 대로 공부하고 사라는 교재를 사고 내주는 대로 숙제를 하죠. 이걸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학습 계획조차 스스로 짤 줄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본인 수학 실력과 공부 방식의 문제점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메타인지 능력이 없는, 즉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저 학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고 정확히 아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오답하라 라고 하면 오답을 하고 문제집 한 권 더 풀라고 하면 더 푸는 식입니다. 문제는 고등수학부터입니다. 고등수학은 학습량이 많아서 모든 것을 학원에서 채워줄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모든 것을 학원에 의존하면 정작 스스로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성적이 절대 오를 수가 없습니다. 고등수학부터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성적이 나옵니다. 잘하는 아이일수록 학원에 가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원의 도움으로 성적이 나오는 시기는 초등, 중등까지입니다. 고등부터는 반드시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초등 때부터 스스로 공부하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집에서 아이들이 수학 문제 푸는 것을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대부분 학원에서 과도하게 많이 내준 숙제를 대충 끝내려고 빨리 풀고, 못 푸는 문제는 스스로 풀어보려고 애쓰는 대신 학원에서 질문하려고 별표를 쳐두거나 해설지를 읽고 해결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숙제라도 한두 시간이면 해결하는 신공을 발휘하죠. 조금 생각하고 모르는 것은 질문하거나 해설지를 보는 습관은 대개 초등학교 때부터 길러집니다. 이 버릇을 잡지 않으면 절대 수학을 잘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수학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적은 문제라도 모든 문제를 자기 스스로 고민해서 해결하는 경험을 쌓아야 실력이 늘어납니다. 또 하나, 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학원의 빠른 선행을 요구하게 되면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까지 제대로 된 심화학습을 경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대로 된 심화란 대부분의 어려운 문제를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자기 스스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부모는 기다려줘야 되고 학원 선생님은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면 안 됩니다. 당연히 선행이나 진도는 늦을 수 있고 반복이나 복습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일단 제대로 된 문제 해결력만 갖추게 되면 빠른 선행이나 많은 복습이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들려드린 내용은 류승재 선생님의 수학 잘하는 아이는 이렇게 공부합니다의 본문 중 일부입니다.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땐 큰아이가 중학교에 막 입학했을 때였거든요. 이해할 수는 있었지만 고등인 지금처럼 절절하게 공감하지는 못했는데요. 오늘 영상을 위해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얼마나 깊이 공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수학학원을 시작하면서 최종적인 수학의 목표와 방향을 점검하지 않는 부모님들의 모습이 안타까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이었습니다. 저희 큰아이는 사 학년 때 목표도 방향도 없이 떠미는 엄마 때문에 동네 학원에 등록했다가 두 달 만에 포기했고 수학을 놓은 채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중학교에서 다시 수학을 시도했는데요. 비록 진도는 느렸지만 속도보다는 한 문제라도 제대로 심화하여 공부하자는 마음으로 밟아갔습니다. 주변에 비해 속도가 느린 데에서 오는 불안감은 늘 있었고 중등 과정에서의 결손 없이 고등 과정을 밟기로 했던 것이 고등인 지금을 버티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개별 진도로 봐주시는 동네 작은 학원이었고요. 이곳에서 차근차근 쌓아가다가 중학교 삼 학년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대형 학원을 경험한 후 지금은 다시 소규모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소규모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진도는 좀 느리고 학원도 그다지 멋들어지지 않지만 내가 모르는 부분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확실히 짚고 넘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아이의 가장 큰 재산이 되고 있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학원 선택과 수학 학습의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